항구의 남자는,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. 이래라 한 잔씩 생취를 담고 두 잔술에 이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, 묻지를 마라 저 사랑일라. 항구의 남자는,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. 항구의 남자는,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. 형 앉아있어, 앉아있어. 좋아요. 항구의 남자는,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. 그래라 한 잔씩 바다를 담고 두 잔술에 하늘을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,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. 항구의 남자는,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. 항구의 남자는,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.
그래도 이렇게 하나씩 또 팔아주면은 또 우리가 또 이거 파는 걸 갖고 먹고 살고 그래요. 자, 보릿고개 하나 더 하자고. 조용히 좀 하고 앉아있어라. 오늘 왜 그러냐. 오늘 토요일이다. 이 씨발아. 또 평일날 와서 그지랄하던가. 주말 못 봐야 되는데 씨발로만 네가 떠들면 장사가 되겠냐 이 씨발로만. 가만히 있어야지. <laughs> 오늘 나 또 씨발 또 깜방 가보려고 한다. <laughs> 근데 나는 안 싸워. 누가 때리면 아야 하고 누워버려. <laughs> 요즘은 맞는 게 차라리 나. 그치? 내가 때려봐야 돈만 나가더라고. 그냥 어쨌든 간에 때리면 손해요. 때리면 해요. 맞아버려. 차라리 맞아본 게 속 편하지. 괜히 이제 때려가지고 나도 저기 저 작년에 저 녹동에서 불꽃 축제 할 때 그때 씨 승질 나가지고 저런 놈 한 두드려 패버렸더만 <laughs> 벌금 200만 원 나오더라고. <laughs> 옆 팔아가지고 좆됐잖아. <laughs> 근데 그 후로 사람 안 때려. <laughs> 그 후로 옛날에 저런 것들은 죽었어 내가. 씨. 벌써 밟아버렸지 내가. <laughs> 지금 성격 참고 사는 거. 우리 엄마가 그러더라고. 아들아 어쨌든 간에 좋은 세상 오래 살아야 되고 그러니까는 제발 좀 일하다가 싸우지 말고 저렇게 때려대는 놈들 좀 몰래 데리고 가서 죽여보라고. <laughs> 자, 보릿고개 한번 더 갑시다. 자, 나중에 노래 보릿고개 하나 더 하고, 예, 앉으세요. 예, 편하게 앉으시고 다음에는 노래 잘하고 섹시하고 인물 되고 젖은 적지만 젖꼭지는 크고. 자, 고하자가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자리 없으신 분들은 가운데로 해서 좌측 우측에 좀 자리가 있어요. 다른 데는 자리가 없고 좌측 우측을 자리가 있으니까는 자리 잡으시기 바랍니다. 자, 보릿고개 한 곡 더 가겠습니다. 차렷! 그동안 엿 안 사신 분들 기본적으로 엿이라도 하나씩 팔았죠. 그렇잖아. 여 의자 봐봐. 비싼 의자 투자해 줬잖아, 여러분. 그러면 엿을 하나 정도는 사고, 다른 거는 10,000원짜리 부담을 안 가도 엿을 하나 사고 가야지. 이거 봐봐, 이거 여러분들 다 돈 허리 아파서 투자해서 잘 보라고 해갖고 또 뒤에 안 보일까 봐서 밑에서 땅바닥에서 놓으면 저기 뒤에서 대급박이 이렇게 볼라냐고 막, 아이고 대가리 모가지 빠져. 근데 내가 이 무대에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들 잘 보이고 있 그런데도 씨발을 엿 안 사고 가면 그게 사람이가? 맞아 안 맞아? 내 의자 다 바꿔버려 씨발아 딴 걸로. <laughs> 나는 항상 다른 사람보다 먼저 투자를 해서 먼저 선발대로 먼저 모범을 보입니다. 그러면 다른 각설이들 다 따라오게 돼 있어. 그래서 제가 먼저 이렇게 항상 합니다. 차도 봐봐. 나는 다른 애들은 다 뭐 1톤짜리 트럭이요. 나는 4.5톤 트럭을 싣고 다녀버려. <laughs> 오자마자 씨발 사고 저질러가지고 <laughs> CCTV 박아가지고 씨발 200만 원 물어줘야 돼.
<laughs> 내 인생이 왜 그런가. <laughs> 차 빼오자마자 빠꾸다 뒤에 박아가지고 40만 원 물어주고. <laughs> 왜 인생이 오래 이지랄하는가 몰라. <laughs> 고사 지내서 이제 잘 될 거야 이제. 자, 보릿고개 한 걸 하고 고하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차려 경례. 그러니까 엿이라도 하나씩 팔아주라 이 말이야. 응. 치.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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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. 아야 뛰지 마라 배 깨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인배 자꾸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네 그 세월 어찌 사셨어. 적은 먹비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사랑 잊고 살았대. 엄마는 보릿고개에 불필이 깨깨 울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어. 주치치. 아야 울지 마라 배 깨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님의 작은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네 그 세월을 어찌 사셨어. 적은 먹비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사랑 잊고 살았대. 엄마는 보릿고개에 불필이 꺾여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어.
이었어. 불필이 깨깨 불던 슬픈 곡전이 어머님의 통곡이었어. 샤리의 요즘에는 여자들이 각설이들이 대세 아니에요.